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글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븐틴 제작랜박 네 분 제작랜박 구성 영상을 들고 와봤어요. 이렇게 네 분의 개별로 구매해주신 거 한 분까지 해가지고 영상 들고 와봤습니다. 가격대가 낮은 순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첫 번째 제작랜박 구성 영상이고 근육통 제작랜박 구성 영상입니다. 육천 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두 배에서 만 이천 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원우, 승철, 호시 위주 원하셨고 소장용식으로 원하셔가지고 최대 중복을 한 세트로 맞춰드렸습니다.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주고 왔고 한동안씩 보여드릴게요. 네이비 순영, 호랑이, 핑플 승관, 더웨이 원우 들어갑니다. 양이원우 포토카드가 한 세트씩 들어가요. 이거는 하나뿐인 나의 별 멤버가 세 멤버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소년시대 호시랑 피치 순영, 소년시대 승철이 들어갑니다. 개별로 구매해주신 옐로우 데이지 엽서랑 이거는 딘, 딘마이 원우 엽서, 아, 포토티켓이 들어갑니다. 포토티켓은 진짜 찐 마지막 재고예요. 이거는 재고가 진짜 없어요. 저거 제 소장용 한 세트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 쿠폰이 한 장이 들어갑니다. 이거 덤 뽑아볼게요. 먹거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작랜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쫑쫑님 제작랜박 구성 영상입니다. 만 오천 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두 배에서 삼만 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오, 오랜만에 없으신 분이 들어오셨더라고요. 요청사항 없으셔가지고 제가 맞춰서 넣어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냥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주고 왔고 한두 번씩 보여드릴게요. 네이비 순영, 옐로우 데이지, 핑플 승관 엽서가 들어갑니다. 몽실은 주사라벨지랑 민구리 연결도 무송이 한 세트씩 들어가요. 하트 퍼즐 시리즈, 소년시대 시리즈, 이거는 에이틴 홍지수, 이거는 피치 순영, 보컬 프레임까지 들어갑니다. 양이원우 포토카드가 한 세트씩 들어가고 하나뿐인 나의 별 시리즈 포토카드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제 쿠폰이 두 장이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덤 뽑아볼게요. 쿠폰 한 장, 지금 제가 쿠폰을 안 만들어놨거든요. 이따가 추가적으로 한 장 넣어서 보내드릴게요. 다음 제작랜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웅냥님 제작랜박 구성 영상입니다. 이만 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두 배에서 사만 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도겸 위주, 도무송 위주 원하셔가지고 맞춰드렸어요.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주고 한두 번씩 보여드릴게요. 네이비 순영, 옐로우 데이지, 핑플 승관, 더웨이 엽서가 들어갑니다. 민구리 연결 도무송, 몽실은 주더라벨지가 한 세트씩 들어가요. 와디스러브 찬 떡메모지가 한 권 들어가요. 떡메모지는 권당 이천 원이에요. 애기준 도무송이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양이원우 포토카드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보컬 프레임, 하트퍼즐 시리즈가 들어갑니다. 하나뿐인 나의 별 엘스엠버 시리즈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에이틴 포토카드, 머메이드 시리즈, 샤이닝 북까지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제 쿠폰이 두 장이 들어갑니다. 덤 뽑아볼게요. 음, 파본 램봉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작랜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제작랜박 구성 영상이고 가윤님 제작랜박 구성 영상입니다. 이만 오천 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두 배에서 오만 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찬 순영 위주 하셔가지고 맞춰드렸어요. 최대한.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주고 한두 번씩 보여드릴게요. 네이비 순영, 옐로우 데이지, 핑크의 승관, 더웨이 엽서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밍골 연글동무송하고 몽시온 주사벨지가 한 세트씩 들어가요. 몽글한 떡메모지, 어, 승철 베어 떡메모지, 와디스러브 떡메모지가 한 권씩 들어가요. 떡메모지는 건당 이천 원입니다. 애기준 동무송이 반 세트씩 들어가 있어요. 양이원우 포토카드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에이틴 포토카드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하트포즈 시리즈가 들어갑니다. 하나뿐인 나의 별 에스엠버 시리즈가 한 세트씩 들어가요. 소년시대 시리즈, 머메이드는 승관이 빼고 들어갑니다. 비치순영, 우리의 여름, 보컬 프레임까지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제 쿠폰 세 장이 들어갑니다. 덤 뽑아볼게요. 파분 램봉, 파분 램봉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개별 판매 영상 보여드릴게요. 뭐지? 사랑해님? 막 이런 분이었는데 그런 분 구성 영상이고 개별로 구매해주셨어요. 요거는 방글제 공동 출처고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응, 맞아. 이도안도 재고가 이제 없어요. 제 쿠폰 한 장까지 들어갑니다. 덤 뽑아볼게요. 먹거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총 네 분 제작랜박 구성 영상에 한 분, 제작, 한 분 개별 판매 구성 영상이었습니다. 어, 개별 판매랑 제작랜박 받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안녕.